안녕하세요. 천향덕당 인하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하보살이 어떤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뵀냐면, 나 같은 제자님, <laughs> 예, 나와 같은 제자님들이라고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어떤 거냐면, 왜 이제 신을 받고 신선생님하고의 인연이 너무 일찍 끝이 나서 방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처음에 신선생님하고 인연이 끊어지면은 원망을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아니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방황을 하는 게 있나 없나, 긴가 민가 <laughs> 막 이런, 그러면서 이제 신에 대한 방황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환란이 시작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방황을 사실은 굉장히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제가 이렇게 그동안 방황을 하고 지금 이 시간까지 살아오면서 느낀 걸로다가는, 막 방황할 때 여기저기 막 다니면서 그냥 막 누군가에게 자꾸 무엇인가를, 남을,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해서 타인의 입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확인하려고 그런다면 그것은 같은 자리를 반복하는, 맴도는 것밖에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물론 다시금 신선생님을 만나서 이렇게 제자리를 찾아가고 이런 과정도 분명히 나중에는 있어야 되는 것도 맞다고는 생각해요. 하지만 첫 번째로 그러기 전에 내 마음부터 추스리는 것이 저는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내가 이런저런 마음속에 긴가민가 하는 믿음도 없이 흔들리고 있을 때 누군가의 말로 인해서 맞는 말 같아 이렇게 기울어지고, 또 다른 사람하고 얘기해서 또 맞는 것 같아 이렇게 기울어지고 이러면 나중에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또다시 기울어지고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진짜 답은, 처음에 내가 얻을 수 있는 답은 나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즉 제자 본인에게, 제자 본인의 심지가 굳게, 나의 심지가, 신령님에 대한 심지가 굳게, 나는 무엇이 어떻게 있어도 나에게 이거를 안 주면 신 안 믿어, 신 안 해, 뭐 나는 제자 안 해, 이런 마음이 있다면 그분은 그냥 안 하시는 게 저는 옳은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 않고 그래도 내 마음이 흔들렸어도 신령님에게 다가가고 방황을 하면서도 신령님 곁을 떠나지 못한다면 그런 분들은 이 방송을 보시고 내 마음 다듬기를 먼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내게 주셔서, 그분들이 내게 무엇을 주셔서 내가 그분들을 믿는 것이 아니고 그냥 사랑하고 그냥 믿는 겁니다. 그냥 제가 제 경험 중에 하나인데, 제가 정말 아주 고음 같은 성격이에요. 고음 같은 데가 있어서 잘 눈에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는 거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약한 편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방황을 많이 했었겠죠. 그런데 제가 막 그 방황을 하니까 신령님이 저를 붙잡아 주시는 게 아니고 그냥 방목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방목을 하셔서 아주 방목의 시간도 길었습니다. 그럴 때 제가 방목을 당하고 있을 때 막 저 지하도 아닌 것 같아, 막 저 심해 밑바닥에 깔려 있는 것 같아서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고 있을 때 정말 물 한 모금 먹여주시더라고요. 생명수였죠. 그런데 그 생명수 한 모금을 먹고 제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그동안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방황했던 이유들이 너무 철이 없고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저 스스로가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왜 내가 왜, 그러니까 신령님이 왜가 아니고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자책을 하고, 내가 잘못을 깨닫고 느끼고 그러고 나니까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저에게 벌어지는 거예요. 저에게, 그러니까 내가 깨달음, 제자가 사람이 먼저 깨달음을 얻고 나면은 신에서는 정말 순식간에 다가오십니다. 왜냐하면 제자 하나를 내기 위해서 신령님들은 천년의 세월을 기다리신다고 해요. 어쩌면은 더 긴 세월을 기다려서 제자 하나를 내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천년의 세월을 기다리고 준비하셔서 제자 하나를 내었는데 그 제자에게 우리 사람 세계에서도 그렇잖아요. 미운 자식 떡 하나 더 주고 이쁜 자식 매 하나 더 주라고. 그것처럼 신령님도 스스로 제자가 스스로 깨닫고 다가오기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제자가 깨닫고 하나라도 깨닫고 후회와 반성을 하고, 아, 신령님에게 진심으로 뉘우치고 잘못을 빌면은 정말 순식간에 다가오십니다. 순식간에 다가와서 순식간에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 같아요. 저는 제자의 길을 걸은 지 이제 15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15년이란 세월 중에 반은 제가 방황을 좀 한 것 같아요. 반의 세월을 어떻게 보면은 참 허송세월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후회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왜냐하면 그 반의 허송세월을 그래도 신령님 밑에서 울며 불며 짜면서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버티고 살아나니까 이제는 신령님이 걸음걸음걸음이 느껴진다라는 거죠. 내가 깨달으니까 그 걸음걸음이 느껴지면서 내가 가야 될 길을, 내가 보아야 할 것을, 내가 들어야 할 것을 듣게 되고 보게 되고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느끼는 희열과 벅참과 감사함들을 여러분 지금 방황하고 계시는 애동제자님들에게도 저가 방황한 사람으로서, 방황의 선배로서 먼저 내 마음 닦기 먼저 해보시고 내 마음 세우기 먼저 해보시라고 이 말씀을 정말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얼마 전에 손님을 상담을 했는데 신을 받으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공감을 하죠. 왜냐하면 나도 걸어왔던 길이니까 정말 공감을 했는데 그분을 보내고 나서 정말 마음이 굉장히 많이 아팠어요. 예전에 나도 생각이 나고. 그런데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직도 많은 분들이 무엇부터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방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그런 분들에게 한 가지 1번, 뭐든지 1번이 있어야 2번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1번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 다지기, 내 마음 굳히기, 내 마음 다스리기, 나를 버리기 먼저 하시고, 그런다면은 신령님들은 정말 여러분들에게 순식간에 다가오십니다. 정말 이것은 제가 체험이고 그냥 아주 미련하고 곰 같은 제가 느낄 수 있을 만큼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방황하지 말으시고요. 우선 선생님이 필요한 것도 맞습니다. 왜냐하면 영검은 신에서 주시지만 재주는 인간에게 배워야 되는 거기 선생님들에게 배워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재주를 먼저 선생님들에게 배우기 전에 제자가 먼저 자기 기둥이 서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내 기둥이 서고 제자로서의 자격이 갖춰진 뒤에 재주를 배워야지, 내가 자격 조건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재주를 먼저 배워서 익힌다고 그것으로 무당의 세계를 갈 수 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나를 다듬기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기도를 하신다면 분명히 옳은 통신을 주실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리고 분명히 제자님들의 기도에 응답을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 다지기 먼저 해보세요. 그리고 그 다지기가 끝났을 때 인연이 되는 선생님을 만나셔서 좋은 재주도 배우시고 비방도 배우시고 비법도 배우시고 많은 것들을 이렇게 사실은 이게 영검은 신에서 주시지만 이 무당 세계가 배워야 될 것도 굉장히 많아요. 아주 많아요. 아주. 그리고 가면 갈수록 많고 가면 갈수록 어떻게 보면은 뭐 처음 제자가 됐을 때보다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지고 더 두려워지고, 왜냐하면 알아가니까. 내가 알기 때문에 두려움이 많은 것이죠. 내가 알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잘못했을 때 신에서 어떤 벌을 내리실지, 내가 이렇게 흐트러졌을 때 신에서 내게 어떻게 하실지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움도 더 사실은 커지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행복하고 감사한 일도 그에 못지않게 아주 많답니다. 내가 이 길을 한번 들어섰다면 끝장을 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시고, 신령님을 믿으신다면 내가 방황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들이 신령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시고 안 주시고를 떠나서 나 자체적으로 신령님에 대한 믿음이 강하다면 그때 기도를 하시고 그 응답을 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공부를 하세요. 그렇다면은 정말 행복하고 아무것도 없어도 행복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다라는 게 믿기지 않는 기적 같은 현실들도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부족한 인하보살이지만 지금도 방황하고 힘들어하시는 애동 제자님들이 방황 속에서 신령님을 제대로 찾아갈 수 있는 길을 한 가지 이렇게 1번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내 마음 다지기, 내 마음 다스리기, 그리고 내 마음 굳히기. 그러고 나서 기도를 하신다면 틀림없이 응답을 해주실 것이고, 그 옳은 응답을 받으신다면 제자님은 정말 아주 옳은 제자님이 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말으시고 욕심이 많기 때문에 힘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아직도 그 욕심을 다 버렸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죠. 왜냐하면 인간이니까. 사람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사람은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틀리다고.
아마도 그래서 신령님께서도 제자를 시험에 빠뜨리게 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봅니다. 그러니까 내가 들어갈 때 나올 때 마음이 같다면 신께서도 항상 그 자리에 그 마음으로 제자님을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다리시는 신령님들을 생각하셔서 내 마음을 다지시고 심호흡 크게 하시고 새 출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어하지 마시고 다시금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저도 인하보살도 그리고 여러분도 함께 우리 제자로서 같은 제자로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행복해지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